야, 요놈 하나 하고 그 북창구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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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, 요거 두 개, 작은 거 두 개 좀 세팅 좀 해주세요. 장구하고. 인자쇼는 지금부터예요. 노래도 이 정도는 해야 그게 가수지. 에이구. 몸매 봐봐. 저쪽 봐봐. 얼마나 젖이 크다고 좋간디. 젖의 생명은 탄력이요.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상처 잡혀버렸다. 그 촉촉하지 않아도 빠져나갈 수 없었다. 어기야 여자야 그 물을 올려 사랑 당겨 당겨라. 나 주지도 마라. 나 주지도 마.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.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걸렸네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다 걸렸네. 언니 고마워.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셔요. 그래도 이렇게 돈이면 썩어 남아돌아 죽었냐. 저 씨발놈의 동네 천 원짜리 남나 우리 동네는. 뭔 씨발놈의 동네 이런 동네 하나 있을까. 아유, 내 삼천 원만 주라. 삼천 원만 줘. 아유, 천 원만 주라. 천 원만 줘. 아유, 이거 먹어. 세상이 던져놓은 그 물에 상처 잡혀버렸다. 여기서 해야 되겠네. 그 물이 촉촉하지 않아도 빠져나갈 방법이 없었다. 어기야 여자 그 물을 올려 사장의 그. 아유 진짜 고마워. 이 동네가 아주 있는 동네요. 여기 저 뒤에 씨발놈의 동네 아주 그냥. 아 여기 막 뒤에 뒤에. 어 주여 감사합니다. 주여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다 걸렸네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다 걸렸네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 차려.
역시 여기 서울로 말하면은 강남 서초 송파구, 저 뒤에 가리봉동 난곡 사거리 재개발되다가 말하면 돼. 사업 취소, <laughs> 철거 위기 직전. 세상에 여기 여기는 도대체 돈 육만 원 육만 원 여기 오만 원짜리라고 뒤에 오천 원만 주라. 무슨 씨발놈의 동네가 천 원도 안 나와 이 동네. 아 오천 원만 줘. 천 원만 줘. 내가 참 오늘 형님 사람을 몰라봐서 미안해. 사람 몰라봐서 미안해. 그 대신 내가 예, 예, 아니 한 번만
세 시까지 가야 되는데 열두 시부터 하신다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서 열, 열한 시 반에 나왔거든.
아, 지금 일부 하고 나중에 또 누가?
진짜 시장 돈도 없다고 뭐 말해. 돈도 없어. 지구대 쳐도 뭐하러 나와. 시장 보러 나온다고.
일오팔칠.
그 돈 갖고 아이고 그만 줘. 아이고 그만 그만 줘.
일오팔칠 아니?
아유 제발 얼굴도 이쁘고. 아 나 저런 여자하고 하룻밤만 같이 있었으면 소원이 없고. 봐봐 봐봐 뭐 시벌의 동네 가지고 뒤에 나와서 그냥. <laughs> 아이고 그냥 웃기려고 한 얘기지. 돈 저 저 저 이런데 지금 요즘에 경기가요 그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어렵다는 사람도 계시고, 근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하지 못한 얘기 내가 대신 해준 거예요. 이런 데서 그러면 저 누님이 야야 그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좋은 얘기. 그럼 여기서 사람 딱 모아놓고 정말 나도 배운 놈 있는 놈이요. 내가 검사 시험 봐서 떨어진 놈이요. 헌법 제일 조 일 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. 헌법 제일 조 이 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. 헌법 제이 조 일 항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는 요건은 법률로 정한다. 헌법 제이 조 이 항 대한민국은 법률에 의한 재외 국민을 보호할 의무를 진다. 헌법 제삼 조 대한민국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. 헌법 제사 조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 정책, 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. 헌법 제오 조 일 항 대한민국은 국제평화 유지에 노력하고 침략적 전쟁을 부인한다. 헌법 제오 조 이 항 대한민국의 국군은 국가의 안전보장과 국토방위의 국방의 의무, 신성한 의무를 수행함을 사명을 하며 그 정치적 중립성은 준수된다. 헌법 제육 조 일 항 재밌냐? 재밌겠다. 뭐 뭔 저거 눈깔만 다 똑같 뜨고서 뭐 재밌다고. 뭐 지금 알아듣지도 못하잖아. 그럼 요건, 요건 헌법이라 헌법 아닌 걸로 할게. 사람이 살면서 열 가지 후회를 하지 말라. 부자일 때 약했어라. 부불금용 빈후회. 오신 손님은 제가 스트립 한번 하겠습니다. 아, 벗어야 돼, 형. 뭘 안 돼. 그리고 여러분들, 저도요.
지할 짓이나 하면 되겠네.
성당에 C 마이너 다단조 눌러. 다시. 산다는 게 누구나 빈손으로 와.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. 누구나 빈손으로 와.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 세상에 꿈이 무서워. 자신에게 실망하지 모든 걸 잘할 순 없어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. 인생 직업이야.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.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는 시간이 없다 하면 거짓말이지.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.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. 예. 나이는 숫자 마음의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없는 것. 왔다가 한 번 인생아 연애는 필수. 저놈 속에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또 모르는 이별의 꿈을 보자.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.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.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픈 나이는 숫자 많은 게 진짜 가슴이 뛰는데 가면 돼. 이제는 더 이상 슬픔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경험은 선택 가슴이 뛰는데 가면 돼. 모른 이별이 딱 고백뿐이야. 아가운 사랑 두렵지 않아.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갑시다. 머니 오케이.
다시 돌아가요. 싫어요. 난 못 가요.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안 되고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도 다시는 못 가. 아파도 너무나 아파. 꽃길은 또 무슨 꽃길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도 다시는 못 가. 아파도 너무나 아파. 꽃길은 또 무슨 꽃길 꽃길은 또 무슨 꽃길. 속옷은 세트래 세트래 세트. 참, 내 붕어 내가 반진 것도 간섭을 하네. 아니 다른 동네는 다 똑같아. 뒷동네는 아니야. 시부라는 동네가 박수도 안 치고 아주 그냥 빤스를 그냥 이렇게 저 던져주시오. 아니 두 달간 더 입어야 돼. 형 던져줘. 냄새 안 나. 아이고. 에! 에, 너 머리에다 던지면 쓰가지. 내 머리에다 던져야지. <laughs> 아이고 세상에. 아이고 몇 개인가 쉬어보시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세상에. 이렇게 드려, 이렇게 드려. 의자, 의자 앉으. 아, 그 자리 그냥 깔고 앉으시긴 낫겠지. 의자 앉. 어, 그. 깜짝 놀랐. 몇 개까지 쉬어, 쉬어먹고 한 거지. 그리고 그 빤스를 신 네가 정신 나간 여자지. 그 흘림없이 빤스를 신고 있냐. 그리고 소, 솔직히 이거 빤스 이거 딱 벗고 나니까 남자들 보고 뭐 한번 따먹고 싶은 충동 같은 거 느껴 안 느껴? 안 느껴? 그냥 살만큼 사는 게야. 여러분들 이런 거 보고도 흥분이 안 되면 어? 밥맛은 입맛 떨어지면 삼 일 뒤에 또 먹으면 입맛이 살. 요거 입맛 떨어지면 그냥 죽을 때가 된겨. 세상, 세상에 형님 같은 형님.
보고 놀라는 거 봐라. 그래서 여러분들 자 니가 거라 뒤태를 보자, 이리 온더라 앞태를 보자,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, 뻥 그도 서라 입속을 보자, 아베도 대사라. 자, 노래 한 곡만 하고, 자, 또 뒤에 저거 품바님, 자, 대한민국 최고의 품바님, 여러분들 저 품바님 오늘 여러분 인사 좀 다 오좀 찰 마지막 하나만 더 할게요. 뭔 노래 하나만 더 할게. 뭐 뭐 뭐 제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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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해. 제목. 그럼 내가 알아서 할까? 어? 그럼 내가 알아서 저기 저 저 뭐야 저기 저 사랑의 눈물 이 플랫으로 템포 백오십오로 주세요. 템포 백오십오.
지금 반항한다고 지금 돌아앉아 있는.
젖이 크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, 형부. 젖은 이렇게 자자 애기 먹일 만큼 무엇이야? 에이 그게 무슨 젖이냐? 야, 이 씨, 이게 젖이 젖이 아니고 발가락이냐? 참나 젖 빠지고 욕먹고 또 모란시장이 처음이네 이런. 쳐졌는가 안 쳐졌는가 보라고. 아이고 젖이 커서 좋겠다 축 쳐져갖고 남자 물건도 크다고 좋냐? 시작 따다닥 찌끗 좋겠다 이 새끼들. 작아도 온 구석 구석구석 한동 동네 하루 종일 지치도 않아. 세워라 떼워라 오고 가지를 말아라. 벽에가 뚜꾸닥 그딘데 발을 빼어라. 좋냐 싫으냐 좋냐. 이게 또 안 보인다는 보여주고 뒤에. 아, 앞으로 와 그래. 뒤로 가가고 쳐다보인다 오라고. 사람 귀찮게 앞으로 자자자자 인자 웃는데 앞으로 앞으로 와. 저도 안 보이고. 에이 세상에 얼마나 열심히 했는고 그냥 내가 아유 얼마나 열심히 했는고. 자 갑시다. 사랑의 눈물 이 플랫 백오십오 형님 백오십오 템포 백오십오. 사 지금까지는 못 갈 것 같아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. 어디까지가 우리 전부였나요? 더 이상은 욕심이겠지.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속에 매여 울지 못하고 나만 숨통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이별할 새벽 너무 두려워. 이대로 떠납니다. 잘한다. 돌아서서 흘린 내 눈물 속에 우리들의 사랑 묻어버리면 못다 부른 나의 슬픈 눈물 더 이상 욕심이 없지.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숨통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이별할 새벽 너무 초라해. 이대로 떠납니다. 차렷! 다리는 꼿꼿이 세우고 정렬, 젖은 안 처지게 젖꼭지로 꼭 붙들어 매고 머리는 건방을 떨지언정 착한 척 겸손한 척. 자, 모든 분들 다 웃기려고 한 얘기했으면 차렷 경례. 그런데 사실 제가 가지고 온 물건만 하나 쏙 팔아먹고 가면 이제 이게 쇼가 다 아닙니다. 제가 또 여러분들 비장에 또 여러분들 또 북장구 카드가 안에서 그거 하나 더 보여드리고 내려가야지. 그 다음에 이제 여성 품바님 나와서 인사를 드린다니까. 여러분들 내가 이거 아까 물건 팔았지만 그 제가 일 원짜리는 안 갔습니다. 세상에 제일 멍청한 놈이 뭐냐면 그 물건 나고 개수 쉬는 놈. 예? 그 개수를 뭐하러 쉬어? 나도 쉬기 힘든데. 그런데 여러분들 혹시라도 치약 쓰고 계신 분 계시죠? 저희 치약. 자, 치약 갖다 드려. 치약. 치약 갖다 주라고. 치약. 치약 갖다 주라고. 치약. 치약 비면서라도 하세요. 진짜 좋아요. 당신 사랑하고 좋아요 혼자 하늘 땅 바람 소리 새소리 혼자 얼마나 좋으냐 내가 사는 이 세상 아낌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게 하나. 해와 달 별을 보며 꿈을 꾸는 자, 산에 피어난 또 공짜. 써보시고 안 좋으면 다음 장날 갖고 오세요. 돈 바꿔드릴게. 그럼 뭐하러 안 좋은 거 팔았으면 당연히 바꿔줘야지. 그럼 치약만큼은 럭키 치약, 페리오 치약 이런 치약 쓰시면 안 돼요. 못 써, 못 써. 바람물 수 있어. 당신 사랑하고 좋아하고 공짜. 하늘 땅 바람 소리 새소리 공짜. 얼마나 좋은 내가 사는 이 세상. 아낌없이 조건 없이 절대 않아. 해와 달 별을 보며 꿈을 꾸는 그 공짜. 산과 들이 피어난 공짜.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. 당신의 웃음도 공짜. 해와 달 별을 보며 꿈을 꾸는 그 공짜. 산과 들에 피어난 꽃도 공짜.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. 당신의 웃음도 공짜. 자, 열심히 하죠. 이런 가수들 에? 한 시간 삼십오 분 동안 해라 해봐 죽어도 못해. 맨날 노래만 한 시간 삼십 분 재밌겠다. 나는 저 보여주지, 머리통 흔들지, 또 저 뒤에 봐 이것도 보여주지. 세상 이런 거 보여주니 내가 정신 나간 얘기나 보여주지. 그래 안 그래요? 뭐 물으면 대답을 좀 해. 그래 안 그래요? 여기는 이 동네는 계속 저치 씨발할 그 동네 대답도 아니고 물건 안 팔리고. 하여튼 저 동네 앞으로 여기 세 줄 뒤로 그냥 담을 싸우라더니 부러부러. 예. 아, 그냥 웃기려고 그런 것이지. 아이고. 사람이 많아야 쇼할 맛도 나고 그런 것이. 형님 저 누님 없어 봐봐. 그럼. 그래. 나 이제 마지막으로 노래 하나만 더 할게. 그 뒤에 계신 분들 인간적으로 그 여 두 개 오천 원짜리 하나만 팔아주시오. 여, 여, 저, 여분들은 여분들은 저 만 원씩 나는 오천 원짜리 팔아. 나는 이제 이제 저 그냥 불쌍하다 짠하다고 오천 원씩 오천 원만 뺏고 그 뒤에 있는 사람요.